한화이글스에 오려고 했는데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와 뉴욕 메츠가 너무 귀찮게 하더라. 한화 입단 계약을 맺은 전체 1순위 신인이 입단 소감을 밝히면서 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당돌하게 이야기했던 이 선수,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2010년 시행된 2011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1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던 팀은 한화이글스였습니다. 그 당시 한화의 눈에 들어온 건 광주 1고 유창식이란 투수였는데요. 이 선수는 고교 시절부터 안정적인 밸런스와 탈고교급 제구력을 보여주던 선수였습니다. 이변 없이 한화의 선택은 유창식이었고 한화는 대형 자원에 맞춰 좋은 대우를 해줬습니다. 당시 한기주에 이어서 2위에 해당하는 7억 원의 계약금을 안겨주며 그를 입단시켰었는데요. 당시 그의 등번호는 15번이었습니다. 한화의 레전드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가 달았던 등번호인데 이 등번호만 보더라도 한화가 이 선수에게 얼마나 큰 기대를 했는지 알 수 있겠죠. 첫 시즌부터 1군에서 선발 등판 기회를 받았고 두 번째 시즌부터 선발 등판 비중을 서서히 올리는 등 미래 자원으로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2014 시즌에는 21경기 91과 3분의 1이닝 그리고 4.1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이제 곧 준수한 선발 투수가 될 것이라는 걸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해외에 거주하시는 야구 팬들 중에서는 KBO 리그의 생중계나 하이라이트를 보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VPN 프로그램을 활용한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괜찮은 VPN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VPN 프로그램 서프샤크는 100개국 이상의 초고속 서버를 사용자에게 제공하며 다른 국가의 넷플릭스를 포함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볼 수 있게 합니다. 하나의 구독으로 숫자 제한 없이 장치 접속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에 활용이 가능하게 합니다. 사용자의 데이터를 절대 저장하지 않는 no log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해외 거주 이외에도 해외 여행 시에도 VPN 프로그램 서프샤크를 한번 활용해보세요. 서프샤크는 다양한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특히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는 데이터를 도난당하지 않도록 보장해주기도 합니다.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거나 제 프로모션 코드인 SportsClassic을 입력하여 서프샤크 독점 혜택 및 3개월 무료 이용권을 받아보세요. 원치 않을 경우 30일 내 환불이 가능합니다.
2015 시즌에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며 김성근 감독의 눈에 들지 못했고요. 당시 팀 개편의 일환으로 기아로 트레이드되고 맙니다. 생각보다 한화에서 커리어는 일찍 끝났고 고향팀인 기아에 갔으니 새 출발하지 않겠냐 하는 예상을 받았는데 2016년 프로야구가 승부조작으로 큰 파문이 일던 시점 유창식은 KBO가 준 승부조작 자진신고 기간에 승부조작 사실을 시인하고 맙니다. 팬들은 제구가 하도 흔들렸는데 그게 승부조작 때문이었냐고 한탄을 했고 심지어 이 자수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초에는 한 건의 승부조작을 했다고 했었는데 경찰청 조사 결과 한 건이 더 나왔고요. 이후에 두 건이 더 밝혀져 총 4건의 승부조작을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유창식의 선발 등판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걸 감안하면 이 정도면 등판했던 모든 경기에 이런 짓을 한 게 아니냐 하는 의심도 충분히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유창식은 자진신고 기간에 자수를 했기 때문에 3년의 징계가 끝난 이후 KBO 리그로 돌아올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7년 복귀를 꿈꾸며 독립리그에서 활동하던 유창식은 전 여자친구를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유창식과 변호인 측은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주장을 했으나 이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요. 재판부는 진술과 두 사람의 체격 차이 등을 고려했을 때 합의에 의한 관계로 보기 힘들었다고 판단을 했고요. 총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유창식의 야구선수 생활은 완전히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한화이글스는 역대급 좌완 투수를 드래프트에서 뽑았다며 대박을 터뜨렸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전면 드래프트의 효과를 본 줄로만 알았는데 그러나 선수 개인의 인성 문제 그리고 관리 문제로 최악의 사례가 되고 말았습니다. 유창식에 비해 오히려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았던 휘문고 임찬규는 2순위를 받고 LG에 들어갔고요. 어느 정도 부침은 있었지만 꾸준히 실력을 쌓아 4년 50억의 FA 계약을 맺었고 비록 스페셜 매치지만 메이저리거들을 대상으로 등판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등 인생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역대급 드래프트, 아무리 좋은 재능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이 선수가 프로에 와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는 남기지 못한다는 것을 안겨준 유창식의 픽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화 이글스는 올 시즌 이렇게 유창식처럼 팀에 도움이 되지 않고 워크에식이 나쁜 선수들이 전부 사라졌으며 젊은 선수들은 패기 있는 모습, 베테랑 선수들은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 시즌 최고 돌풍의 중심으로 거듭났습니다. 한화 이글스 화이팅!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